아, 조수빈 얘 왜 안 오냐?
전화도 안 받는데?
아, 발표 전에 얘한테 다 있잖아. 어떡해.
야, 조수빈 집 아는 사람 없냐?
어, 양주호 너 알지 않냐?
알긴 아는데 별로 가고 싶지가 않은데.
아, 뭔 소리야. 빨리 갔다 와.
야, 발표 못하면 다 F야, 병신아.
야, 진짜 차라리 F가 나을 수도 있어.
아, 빨리 갔다 와. 아, 빨리 가라고 빨리.
싫어. 아, 집 아니면 100% 여기 있는데. 아, 씨발 몰라. 씨. 그냥 가야겠다.
야, 발표 못하면 다 F야, 병신아.
뭐야?
저 수빈이 친구인데요.
수빈이?
수빈이 누님 친구입니다.
근데
조별과제 발표하는 날이어서. 저기 수빈이, 아니 수빈 누님 여기 계신가요?
쉬고 계시는 거 안 보여?
예, 잘 보입니다. 수빈 누님이 과제하시느라 노트북을 많이 해서 눈이 많이 뻐근했나 봐요. 굿잠 병풀 스팀 한 대 끼고 잘 자고 있네요.
그래, 보이면 가라. 누님 쉬고 계시니까.
예, 수고하세요. 아니 저기 형님, 근데 그 수빈 누님이 쉬시는 건 좋은데 이번에 F를 받으시면 기분이 안 좋지 않을까요? 그 만약에 F를 받으시면 수빈 누님이 기분이 안 좋을 거고, 기분이 안 좋으면 삼촌들이 눈치를 보실 텐데 그러면 조직 생활이 힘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제가 생각이 살짝 들어가지고. <laughs> 야, 조수빈, 야, 수빈 누님,
아, 씨, 깜빡 잠들었네.
오늘 조별과제 발표한 날이야.
아, 맞네. 근데 왜 안 깨웠냐?
어?
아니, 네가 빨리빨리 와서 깨웠어야지.
야, 내가 너 늦을 줄 어떻게 알고 내가 미리 와서 깨우냐? 아하. 근데 내가 미리 예측을 했어야 됐다. 내가 발표 2시간 전에 너네 집에 가가지고 그 집에 없으면 빠르게 사무실로 이동해서 너를 깨웠어야 되는데 내가 잘못했다. 내 잘못이야. 내 잘못이야.
그치.
미안해. 그러니까 지금 가면 안 늦으니까 일단 빨리 가자. 발표 자료 가지고 있지?
그거 집에 있는데?
아이씨, 두고 뭐 어떡? 하긴 뭘 어떻게, 그거는 그 발표 자료를 챙기는 건 너의 일이지만은 내가 미리 백업을 해놨어야 돼가지고 내 잘못이다. 내 잘못이야. 그거 내가 어떻게든 챙겨갈 테니까 일단 빨리 가자. 제발 부탁할게.
어, 추워서 나가기 싫은데?
아니, 날씨를 내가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내가 이걸 가지고 있어. 자,
뭐야? 핫팩이네?
이게 굿잠이랑 무지타이거 콜라보해가지고 엄청 귀여워. 발열도 13시간 이상 지속돼가지고 다가오는 추위는 절대 걱정 없을 거야.
센스 있네? 옷 갈아입고 온다.
뭐?
맞다. 옷이 집에 있네?
빨리 안 와?
갈게. 어. 다녀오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굿잠 담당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아니 근데 굿잠 무직타이거 병풀 스팀 안대 이거 눈 뻐근할 때랑 건조할 때 쓰니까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잘 때도 이거 끼고 잤는데 진짜 꿀잠 잤어요.
감사합니다.
그리고 굿잠 무직타이거 이 포켓 핫팩도 진짜 너무 따뜻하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
다행이네요. 감사합니다.
이거 두 개 각각 얼마예요?
굿잠 스팀 한 대 12분 21,900원이고요. 굿잠 포켓 핫팩 12분 14,900원입니다.
아, 근데 너무 비싸다. 조금만 더 깎아주시면 안 돼요?
근데 이게 이미 할인이 들어간 금액이라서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아니 그러지 말고 조금만 더 깎아주세요.
너무 귀여우시니까 제가 특별히 각각 5,000원씩 깎아드릴게요.
아니 귀엽다면서요. 조금만 더 깎아주세요. 네?
정말 죄송해요. 어려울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잠시만요. 저기요. 아, 얼마?
스팀 한 대는 16,900원, 포켓 핫팩은 9,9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.
얼마?
각각 9,900원, 6,900원까지,
얼마?
5,500원, 3,500원.
굿. 잠.